성령님 환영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일 장에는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이 기록이 되어 있고, 이어서 제자들을 보충해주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읽어보았지만 예수님과 동행하는 내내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했던 제자들입니다. 그 말씀을 잘 알아듣지 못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단 한 가지, 성령으로 충만했기에, 성령 충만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주시니 이들의 성품이 바뀌고 생활 습관이 바뀌고 능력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천국 백성 되게 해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와주셨기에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시면 우리의 온 삶은 송두리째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온 인생이 뿌리부터 송두리째 바뀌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권능을 주셔서 우리의 삶을 바꿔주셨고, 그래서 연약하고 부족했던 인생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시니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시대와 교회를 위해서도 하나님께 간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열두 제자 중에 빈자리가 생겼습니다. 공석이 생겨서 맛디아를 제비뽑기를 해서 새롭게 선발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때로부터 승천하신 날까지 항상 함께했던 사람들 중에 제비 뽑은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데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어땠을까요? 바울 사도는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을 함께하지 않았고 다른 사도들에게 천거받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스스로 사도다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는 우리들, 믿음의 후배들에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배신하고 그리고 고향으로 도망쳤던 사람들입니다. 오히려 사도가 되기에는 너무나 부끄러운 사람이었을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공생애 사건을 함께하고 목격했다는 사실은 정말 부러운 일일지 모르지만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중요한 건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믿는 것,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사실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예수 십자가의 능력에 의지하여서 성령님의 충만하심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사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사도가 지금 어디 있나요? 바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이야말로 사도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가 될 만해서 사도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의 일을 감당하기에 사도가 되는 것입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감사로 기쁨으로 각 직분을 감당할 때, 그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십사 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맡겨진 사명을 위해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더라. 오늘 성령님을 마음에 환영하며 모셔드려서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맡겨진 사명을 위하여서 기도에 힘쓰셔서 승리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